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오늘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일 절로부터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신약 삼백삼 페이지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일 절로부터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읽으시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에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시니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독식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그 삼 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십오 일을 머무는 동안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하였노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로다.
그 후에 내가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에 이르렀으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의 교회들이 나를 얼굴로는 알지 못하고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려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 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오늘은 대림절 첫째 주간 화요일 새벽입니다. 갈라디아서 세 번째 시간으로 설교 제목은 주님은 여러분을 어떻게 부르셨습니까? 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 갈라디아 교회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돌아오고 난 뒤 얼마 안 돼서 그 갈라디아 교회가 거짓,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잘못된 복음을 전하였다는 소식을 듣고 갈라디아 교인들이 그 잘못된 복음에 다 따라서 갔다는 소식을 듣고 난 후에 굉장히 낭패감을 느끼고 당혹감을 느꼈습니다.
이에 사도 바울은 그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그런 잘못된 복음을 따르지 말라고 권면하기 위하여 이 갈라디아서를 썼습니다. 전에, 이전에는 예수를 핍박하고 그리스도인들을 잡아서 붙잡아다 옥에 가둬놓고 죽이려고 그렇게 열심히 나섰던 사람이 어느 날 나타나서 내가 예수님을 믿었다. 나는 이제 사도로 부름을 받았다고 전한다 그러면은 여러분 그 말씀을 잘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어느 날 그분이 가르치는 복음이 참된 복음이라고 그렇게 선포를 하는데 그 사람은 분명히 열두 제자도 아니고 예수님과 같이 있지도 않았던 것을 알고 있는데 어떻게 그가 전한 복음이 예수님이 가르치는 그 진리의 복음이 맞는지를 많은 사람들이 의심하였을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내가 전한 복음이 참으로 진리의 복음이다. 이 복음은 나의 머리나 나의 지혜나 나의 생각에서 나오는 복음이 아니고 직접 부활한 예수로, 예수님으로부터 계시받은 복음이라는 것을 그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하는 것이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을 말씀을 보면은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는 것을 먼저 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말만 가지고는 또 믿지 않는 거짓 교사들이 잘못된 복음을 가르친 그 사람들에게 본인이 사도된 그, 그 간의 경과상이 어떻게 됐는지, 본인이 예수를 만나기 전에는 어떤 사람이었던지 관하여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같이 십삼 절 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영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아멘.
바울은 우리가 잘 알지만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오로지 유대교의 율법을 따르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교회를 아주 심하게 박해하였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삼 절에 그 바울의 그 행한 일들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교회를 잔멸한다고 그랬습니다. 이 잔멸이라는 것은 요 남은 뿌리 하나까지를 다 걷어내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끌어다가 옥에다가 넣, 넣, 넣었다고 그랬습니다. 또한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 절을 보면은 예루살렘에서 대제사장, 대제사장들의 권한을 받아가지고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며 또 죽일 때에 찬성 투표를 했다는 것입니다. 살인을 공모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을 죽이는 살인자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유대교 전통에 굉장히 열심히였다고 합니다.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고 율법을 철저하게 준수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그가 갑자기 변화를 받는 것입니다. 이 변화는 그가 전혀 예상하지도 한 번도 못했고 그가 원하지 않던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십오 절 십육 절도 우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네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시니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아멘. 바울이, 사울이 바울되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것은 이미 다메섹에서 만난 것이 아니라 어머니의 태로부터 하나님께서 바울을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핍박하고 교회를 멸하는 일에 열심을 다하고 있는 바로 그때 하나님이 갑자기 그의 행로를 바꾸신 것입니다. 바울의 이 놀라운 회심 사건을 보면은, 하나님의 부르심 사건을 보면은 사도 바울에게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선지자 예레미야도 그랬습니다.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clears throat> 예레미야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운 그 하나님이 예수를 핍박하고 교회를 잔멸하려고 하는 그 사도 바울을, 사울을 세워서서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신 것입니다. 야곱도 그랬습니다. 모세도 그랬습니다.
로마서 구 장 십이 절에 십오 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아내 리브가에게 이르되 큰 자, 리브가에게 이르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라 하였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신 것 같으니라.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아들을 놓는데 복중에 있는 아이 중에서 둘째 아이 야곱이 첫째 아이 이삭보다 낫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에서는 미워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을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긍휼 덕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택함을 받은 것은 우리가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가 에서를 미워했던 그 하나님이 특별히 우리를 사랑하고 모태에 짓기 전에 우리를 알고 우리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우리를 성별하였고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은 이것을 기뻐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기뻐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사울이 바울이 되고 <clears throat> 그자가 사도로 세움을 받은 것은 모세의 율법 때문이 아니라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택하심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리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창조에 이 온 우주를 창조하시던 그때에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며 그 어둠에서 빛을 세상에 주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바울의 마음에 비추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역사인 것입니다. 복음은 모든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됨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그가 전한 복음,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은 정말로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직접 받은 계시이며 그가 부름받은 것은 사도의 사명도 사람들이 세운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부름을 받고 예수님이 직접 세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메섹에서 이 예수님을 만나고 난 뒤에 사울은 그 후에 어떻게 되었는지를 또 소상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십칠 절부터 이십 절 말씀도 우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그 후 삼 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십오 일을 머무는 동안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하였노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로다. 아멘. 바울이 이 편지를 이렇게 길게 쓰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울은 열두 사도들과 같이 예수님을 모시고 직접 배우지 못했던 그런 자였지만은 딴 사람들이 봤을 때 바울은 딴 어떤 사도들이나 교회 지도자들한테 가서 교육을 받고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냐 하는 의심을 하고 그렇게 생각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 내용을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회심 사건 이후에 그의 행적을 보면은 그때 눈을 뜨게 해준 사람이 아나니아였습니다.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눈을 뜨게 해줬는데 그 아나니아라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예루살렘에 있는 그 어떤 지도자들과 사도들과 전혀 의견을 나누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회심하고 난 후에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고 바로 아라비아로 갔습니다. 아라비아 가서 삼 년간 그곳에 머물렀다는 것입니다. 삼 년간의 <clears throat> 이 바울의 행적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연구가 있지만은 아직 정확하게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어떤 분은 이때 바울이 선교에 바로 나갔다는 얘기도 있고 그 사막에서 오랫동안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깊이 체험하면서 그가 전할 복음을 연구하고 또 준비했다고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삼 년이 지나고 난 후에 비로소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때 만난 분이 바로 사도 베드로와 야고보였습니다. 열두 제자 중에 만난 사도는 딱 이 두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머문 시간은 두 주, 십오 일간 거기에 머물렀습니다. 아마 그때 이 사도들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서로가 이야기를 나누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그는 이 십오 일 기간도 교육을 받았다는 이야기가 아니고 거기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이십육 절 삼십 절 말씀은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그 제자들이 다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왜 두려워했겠습니까? 과거에 그리스도인을 핍박하던 그자가 와서 우리를 잡아갈지 모르겠다는 생각을 그때도 하였을 것입니다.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 주께서 그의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바나바가 가서 이 사도가 이, 이 바울이 이제는 옛날의 사울이 아니라 완전히 회심한 부활하신 예수님으로부터 복음을 전해받은 자라는 걸 상세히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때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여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고 변론하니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이때 바울을 죽이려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누구겠습니까? 그들은 유대주의자들입니다. 자기 동족을 배반하고 과거의 유대주의를 그렇게 열심히 믿던 바리새인 중 바리새인 이 바울이 이제 변심하여 예수를 믿고 복음을 증거하는 데 대해서 굉장히 괘씸하게 여기고 바울을 죽이려 했던 것입니다. 이때 바울의 그 생명의 위협을 알게 된 그 많은 그 사도들이 바울을 피신시켰던 것입니다. 그 오늘 이 내용을 상세하게 쓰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바울은 그 누구에게도 복음을 교육받거나 전해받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직접 이 전하는 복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루살렘 방문 이후에 자신의 행적에 대해서도 계속 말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내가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에 이르렀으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의 교회들이 나를 얼굴로는 알지 못하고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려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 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바울은 그 예루살렘에서 살인의 위협을 피하여 가이사랴로 갔고 다시 거기에서 다소로 내려가게 됩니다. 이때 바나바가 다소에 가서 사울을 수리아 안디옥으로 데리고 와서 수리아 안디옥에서 같이 공동 목회를 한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때 사람들은 다시 놀랍니다. 아, 저 사울이란 자가 옛날에는 다 예수를 핍박하던 자가 아니었느냐. 그런데 그가 어떻게 지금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복음을 전한다는 말이냐. 거기에 참여한 많은 사람들이 회심한 바울의 설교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돌렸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편지를 이렇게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쓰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내가 전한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직접 받은 진리의 복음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전하는 가짜 복음을 믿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님은 맨 처음 어떻게 예수님을 영접하셨습니까? 저는 오늘 이 성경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제일 처음에 예수를 믿게 된 그 생각을 한번 떠올려 봤습니다. 전 믿지 않는 가정에서 태어나서 중학교 일 학년 때 미션스쿨에 들어갔는데 담임 선생님이 일요일날 교회 나가서 목사님 도장을 받아와라. <laughs> 도장 받아오면은 손바닥을 때리겠다고 해서 손바닥 안 맞으려고 나갔던 교회가 집에 가까운 조그마한 교회였는데 어, 억지로 나간 교회였지만은 나간 교회가 첫날부터 얼마나 교회가 좋았는지 중학교 일 학년부터 지금까지 교회를 계속 출석하게 되었습니다. 놀랄 만한 은혜입니다. 그리고 참 늦은 나이에 신학교에서 또 공부를 하고 이 목사로 부름을 받았다는 것을 고백하면서 정말로 하나님 은혜를 찬양합니다. 기독교의 핵심 교리는 <clears throat> 우리를 참으로 겸손한 자로 만듭니다. 우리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초개와 같을 따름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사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찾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찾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분께서 자격 없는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한번 첫 믿음의 고백을, 첫 믿음의 기억을 오늘 아침에 한번 떠올려 보기를 원합니다. 아무것도 주님께 드릴 수 없는 부족한 자를 일찍부터 기억하시고 불러주시고 아들로 삼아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오늘도 찬송과 감사와 기쁨을 돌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사도 바울과 같이 이 놀라운 복음을 세상에 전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세상이 주는 박수와 세상에 주는 인기에 연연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구하는 신령한 그리스도의 종이 되시기를 축복하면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은혜로 나를 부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찾으시고 나를 부르셨습니다. 제가 먼저 하나님을 찾은 적이 없었습니다. 자격 없는 우리를 그냥 은혜로 받아주셨습니다. 오늘 이 새벽 주님이 주신 그 놀라운 은혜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주님을 찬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들도 사도 바울과 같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주는 인기와 세상이 주는 박수와 세상이 주는 기쁨보다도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기쁨을 구하는 신실한 그리스도의 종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에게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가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아침에 우리 안에 있는 근심과 두려움이 모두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스도가 주시는 말할 수 없는 은혜와 평강이 내 안에 넘치기를 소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